그러면은 정보공유 회의부터 먼저 알아봅시다. 정보공유 회의는 현재 가장 대표, 요즘 들어서 줄여나가는 아니면은 5분 이내 시간을 제약하는 그런 어떤 형태로 변하고 있는데 왜 그렇죠? 예, 정보공유 회의하는 것 자체가 낭비라는 거죠. 그렇지만 저는 현장에서는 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아침에 5분 뭐 조회라든지 아니면 5분 OS 뭔지 아시죠? 자, 그 뭐 닦고 조이고 뭐 전달 다 전달하고 그걸 위해서 뭐 핸드폰 보고 있는 게 더 낭비가 되니까요. 자, 그럼 정보 공유 회의는 요즘 어떻게 대체되냐? 그룹웨어로 대체되죠. 그룹웨어 핸드폰으로도 다 연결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응? 그래서 내가 정보 공유 회의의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 뭐 월요일 아침에 뭐 주례회의 뭐 이런 거 하죠. 얼마나 낭비되는 시간이에요. 모든 과가 다 모여 있어요. 내가 그거 들어야 돼요? 들을 필요 없어요. 뭐 가끔 뭐 타 부서에서 하는 일들 들어야 될 필요가 있다. 뭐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왜 그 아침에 다 앉아갖고 뭐 이번 주, 전주에 무슨 일이 있었고, 뭐 무슨 뭐 부서 발표하겠습니다. 저번 주 어디 무슨 일이 있었고, 금주에 뭐 뭐 할 계획입니다. 이걸 왜 다 듣고 있어야 되냐고. 얼마나 낭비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정보공유 회의 자체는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그렇지만 정보공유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바로 그룹웨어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그룹웨어에서 그런데 그룹웨어를 쓰면 잘 안 보잖아. 그럼 보게 하면 되죠. 어떻게? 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다른 팀에서 볼 수 있게. 근데 확인들 안 해요. 그럼 확인하게 하면 되죠. 피드백 하도록 억지로라도 읽어야만 되도록. 예. 뭐 그런 게 그룹에서 다 제공합니다. 예. 그러한 식으로 정보 공유를 하면 돼요. 왜 그걸 안 해갖고, 어? 아니, 그거 안 해갖고가 아니고, 왜 그거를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갖고 낭비적으로 하냐고요. 예. 이런 건 없어져야 됩니다. 맞죠? 자, 두 번째로 의사결정회의. 자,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의사결정회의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준비해야 돼요. 뭘? 예, 회의를. 예. 단순히 의사결정, 회의 자체는 마찬가지로 시간이 짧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내용들의 문제들이 있고, 어떤 결정사항들이 있고, 이런 내용들이 유형 뭐뭐로 나뉘고, 이런 것들에는 뭐 어떠한 장단점이 있고, 했을 때 얼마만큼 예산이 소요되고, 어떤 기대 효과가 있다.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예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사전에 다 이런 내용들 분석되고, 그리고 공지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학습을 하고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회의 자체의 시간은 짧지만 사실은 준비하는 시간과 공유되는 시간 자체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한 거죠. 예, 굉장히 과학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예, 이런 게 바로 의사결정 아니에요? 사장님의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만 결정하는, 뭐 이런 거는 의사결정 회의가 아니죠. 예, 회의의 목적도 아니고. 그래서 의사결정 회의는 이런 성격을 가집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문제 해결 회의가 있어요. 흔히 문제 해결 회의가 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팀 프로젝트 활동의 가장 대표적인 문제 해결 회의의 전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문제의 분해와 반복되지 않은 근원 문제의 도출과 해결안 제시. 예. 문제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 해결 회의의 특징은 뭐냐? 시간 제약을 안 둡니다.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예? 시간 제약을 두면 어떻게 돼요? 예. 엉망이 되죠. 그래서 문제 해결 회의, 바로 팀 프로젝트 회의 자체는, 야간이나 아니면 시간 널널한 그런 어떠한 특정한 시간을 아예 배제해, 업무에서 배제한 특정한 시간을 아예 주어지고 활동을 하도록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리고 문제 해결 회의는 일반적인 정보공유 회의나 의사결정 회의는 회의 공간과 완전히 차이가 있어야 돼요. 왜? 굉장히 이건 효율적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벽면이 전부 다 back paint glass로 가득 차거나 게시판, 이렇게, 칠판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고, 그리고 빔프로젝터 쏘고, 그리고 메모하고, 뭐 쪽지 붙이고, 자료 검토하고, 막 discussion하고, 막 이런 공간이 삥 둘러서 동시에 이어질 수 있도록 이런 특정한 공간이 마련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해결 회의, 그러니까 또는 프로젝트 룸이라는 어떤 이름으로 회사에 보통 3개에서 5개 정도는 독자적인 공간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 해결 회의 자체는 여러분들의 회사에 굉장히 많은 그런 어떤 경쟁력을 제공할 수 있는 형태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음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